안녕하세요. 수채화 작가 김희순입니다. 전주 기린미술관에서 아트페어 형식으로 작품 전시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작품을 바꾸게 되었어요. 저는 경상도 쪽 영주 무섬마을 여행을 가다가 만난 접시꽃인데요. 시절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 색깔이 정말 열정적으로 마지막 힘을 다해서 피워내는 것 같이 정말 예뻤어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뒀다가 작품을 하게 됐는데요. 저는 이제 어떤 이렇게 대상을 보다가 필 받을 때가 있어요. 너무 멋있다, 이쁘다 그러면은 이제 사진을 찍어뒀다가 작품을 하는데요. 그 작품 속에 제 정서가 녹아드는 것 같은 그런 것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그림 속에 그 사람의 어떤 마음 상태가 드러나는구나 하는 거를 가끔 느끼기도 해요. 다른 분들의 마음들도 많이 읽어보시러 그림 작품 감상하러 오세요. 훌륭하신 작가님들 여러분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전주 기린미술관에 많이 와주세요.
기린아트페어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전주 영화의 거리 객리단 인근 기린미술관에서 친구와 추억, 연인과 함께 가족여행을 즐겨보세요. 찾아봐요, 기린미술관. 전화 주실 거죠? 063-231-5280.